안녕하세요. 곰돌이 김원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이천십삼 년도에 보면은 그 종북몰이와 마녀사냥이 아주 횡행했죠. 어, 그래서 통합진보당에 대한 그 해산 청구를, 어, 정부에서, 어, 하게 되죠. 어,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, 어, 이후에 공무원 노조에 대한 탄압 이런 걸로 이어지고 민주노총에 대한 탄압, 어, 이런 걸로 이어집니다. 어, 그것은 십팔 대 대선이 이게 부정선거였기 때문에 정당성을 상실한 정권이 대통령 중심제라고 하는 것을 악용해서, 어, 독재를 일삼은 것이죠. 이제 거기에 맞서서 십팔 대 대선 일 주년 때, 에, 바로 여러 시민사회 종교단체들이 모여서, 어, 그 문제점들을 지적을 합니다. 그래서 대선, 어, 그 부정선거와 직접, 어, 관련이 있는, 어, 뭐 국정원이나, 어, 또 국방부, 어, 그 다음에 법무부 이런 문제들을 그 지적하면서 그 책임자들, 국정원장이나 장관들을, 어, 해임하도록 요구하는 그런 기자회견입니다. 어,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문제를, 에, 예를 들어서 국가기관 대선 개입 특별검사, 어, 이 수용하라는 그러한 요구 뭐 이런 거를 했죠. 어, 근데 이제 민주노총에 대한 탄압이 이, 이 아주 심각하게 또 전개가 됩니다. 그 사무실을 침탈하고, 어, 했던 여기에 이제 항의 기자회견을 했는데, 어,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확인될 수 있는 것은, 어, 이 종북몰이와 마녀사냥의 대상이 뭐 특정, 어, 정당이나 단체에 국한하지 않는다는 점이죠. 어, 그러니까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이러한, 어, 독재의, 에, 횡행이, 에, 참 문제가 있다. 음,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이, 예, 문제 제기를 하고 그럽니다. 그래서 교수학술단체에서도 바로 그런 문제를, 어, 지적을 하면서 시국선언을 그 청와대 앞에서, 예, 기자회견을 하고 그랬죠. 어, 이렇게 독재에 반대하고 독재에 맞서서 민주주의를 수호하려고 하는 이런 활동이, 예, 이제 지속되면서 바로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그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더라도 출마라든가 이런 거는 구체적, 어, 계획이 없었죠. 근데 당시 해산 위기에 처한 통합진보당에서, 어, 여러 차례 간곡하게, 예, 요청을 했습니다. 그 지방선거에서 바로 기초단체장, 종로구청장 후보로 출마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받았죠. 어, 처음에, 에, 몇 번은 그 사양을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워낙 간곡하게, 에, 그 요청을 하고, 어, 그래서 고민을 했죠. 왜 그러냐면 이 출마라는 거는 이게 간단하지 않은 게 많은 시간과 돈, 그 다음에 그 또 다른 기회라든가 이런 걸 다 포기해야 가능한 것이거든요. 어, 그런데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는, 어, 지방선거 공간에서 바로 출마를 하는 것이, 에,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하에 마침내 그 통합진보당 후보로 그 종로구청장, 어, 예비 후보에, 에, 출마를 합니다. 이게 이제 그 장면이죠. 어, 그래서, 음, 이 독재를 심판하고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, 어, 이러한 그 사회적 실천이 계속 이어집니다. 예, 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